아니다. 와, 상자! 자, 일단 제가 medikit을 갖고 왔고요. 첫 번째 상자 먼저 가져갑니다. 아이템 오 종 다 들어보기. 아, 오 종. 열쇠도 나와야 되고 지도도 나와야 되고 공구통도 나와야. 일단 보레시 옆으로 빼놓고, 아니 빼놓고 <laughs> 뒤지고 열쇠 나온다. 이번 판. 걸려버렸다고! 가버리네. 여기 창문 뚫렸고, 뭐 창문 뚫린 위치 정확히 알아야 돼요. 나중에 개고생됩니다. 아, 부스트 금액이 정해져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못 놓게 막아놨어. 판자 썼고. <laughs> 못 올라갔다. 미친. <laughs> 어떻게 주웠지? 내가 맞는 각인가? 아, 제가 맞았다. 아니, 후레쉬 아주 그냥 남아 돌아어. 아주 남아 돌아어. 아주 남아 돌아. 열쇠 나와라, 열쇠, 열쇠. 지도 나와라, 지도 나와라, 지도 나와라. 아이씨.
아싸, 열쇠. 열쇠 나왔다. 그럼 지금 벌써 삼 종이죠? 미친. <laughs> 경비요? 미친. 자기가 경비인 줄 알아. 미친. 아, 들어봐야 된다고? 하긴. 후레쉬 들어봤고, medikit 들어봤고, 열쇠. Medikit, 후레쉬, 열쇠. 세 개네, 현재. 쟤만 보나봐. 아, 내 거! 아, 나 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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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이깅! <laughs> 아싸, 지도! 네 가지. 쌍지도! 아싸! 아, 저 친구 되게 어그로 잘 끈다. 힐도 했네. 오니가 상당히 저랭인가? 넣었다. 능력 끝났다. 이게 뭐 하는 거지? 왜 그러지? 오니 상당히 랭크 낮아 보임. 왜 근데 굳이 두 명이나 있는 쪽으로 데리고 왔고 한 대도 안 때리는 플레이는 뭐지? 안 돼! Oh no! Oh no! 해산!
오니 심각. 그럴 리 없다. 여기 있다. 불토. 안 돼, 내 거! Oh no! 안 돼! No! Help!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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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Help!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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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때린다고 핏방울 안 나온다, 야? 그렇게 때린다고 핏방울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기 안 모여, 그런다고? 아리가또. 아, 쫓아온다. 쟤 왜 나 쫓아오지? 왜 상자가 하나가 없지? 상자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여기 판자, 여기 있다. 어? 왜 안 쫓아오지? 감사합니다. 근데 문이 너무 붙어 있어서 능력 꺼지고 나가면 모르겠는데. 아, 아이템 네 개인데. 아까워. 공구통이 안 나왔어. 그거 맞아? 잘가, 제인. 건강해. 나는 문 열게. <laughs> 오케이, 알았노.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미친놈인가 이거.
<laughs> 펠릭스 이 양아치야! 뭐해! 아, 여기 있다! 야, 조졌다! 불토 여기 있다! 불토가 여기 있어요! 제 옆에 있어요, 불토가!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에이, 불토가 옆에 있어요. 살려주세요. 펠릭스, 그 불토 아니에요. 어? <laughs> 그 불토 맞아요. 그거 불멸인데 바보야. 거기 붙으면 보이잖아. <laughs> 이게 뭐하냐 진짜 오니. <laughs> 오니는 진짜 레전드다. 아, 들키! <laughs> 둘, 셋, 넷. 아, 뭐야. 아, 게이지 왜 없어? 다 쏟았다! 멍청아! <laughs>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laughs> 아, 그걸 다 쏟으면 어떡해! 장난 똥 때리나! 아니, 후레쉬 왜 가만히 있는걸? <laughs> 아이, 어이가 없네 진짜. 나도 기다리고 있었어. 나도. 나도 나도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쟤만 기다린 거 아니야. 나도 기회를 보고 있었다고. 나갈 것 같은데? 어, 찾았다. 했지. 나가라. 나가라고 했다.
이제요. 아, 근데 오니 너무 웃겼다. 오니 레전드네. 아, 그 필요 없어 그거. <laughs> 매질하지 말래. 여기서 제일 괴롭힌 분은 이분이네요. 아, 오니가 십일 랭이었네? 아니. 아니, 그거 할 거야! 아니, 그거 할 거야! 아니, 그거 할 거야! 아니, 암튼 다 줘! 아니, 그거 할 거야! 아니, 그거 할 거야! 아니, 그거 할 거야!